예, 부총리님, 여러 장관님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. 어, 화면을 좀 봐주시고요, 부총리님. 통계청이 어, 자료로 만든 그 제조업 사업체 수입니다. 그 이전 거는 뺐는데요. 어, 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, 이십 년 이제 코로나가 끝이 막 한창일 때죠. 이십일 년, 이십이 년 끝날 때입니다. 비슷하게 가다가 이십이 년에 좀 일 점 삼 퍼센트 많이 늘었습니다. 공장 수가. 그러다가 이십삼 년이 되면은 제조업 공장 수가 어, 사만 구천 개 정도가 갑자기 감소를 합니다. 아마 올 구월에 이 통계를 또 발표한다는데요. 아마 이런 비슷한 추세가 아닐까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. 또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이천십육 년, 십칠 년, 십팔 년, 십구 년까지 제가 살고 있는 창원국가산단을 보면은 공장 매매 임대 플래카드가 온 도시를 뒤덮었습니다. 인근의 공단들도 다 비슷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그 플래카드들이 사라지고 매출도 좀 올라가고 수출도 다시 지역적으로는 회복이 되는. 잘 아시다시피 포항부터 여수까지는 박정희 전두환 시대는 임해공업 벨트라 불렀고 그 위에는 동남공단 벨트들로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, 이십삼 년 통계를 보면서 저희들이 이 제조업의 위기가 온 것이 아닌가, 러스트 벨트가 다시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. 아마 구월 통계에 어떤 통계가 나올지 초조하게 지켜보고 있는데요. 이 국가적으로 뭔가 큰 대책을 세워야 된다. 지금 부총리님 주재로 어, 경제장관 회의도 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이 제조업 관련해서 특별한 상설기구를 좀 만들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지 않냐. 그리고 분기별로 이 러스트 벨트화 되는 데를 지도화해서 좀 발표도 하고 업종별 대응 전략도 수시로 좀 이렇게 발표도 하는 그런 좀 기민한 정부 주도가 필요하지 않는가 해서 제가 오늘 이 통계를 보여드립니다. 부총리님 좀 어떻게 해주시겠습니까?
예, 그 의원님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이 경제관계 장관회의에서 어, 여기 좀 점검을 좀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래서 뭐 저도 최근에 그 기업 활력 제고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안을 냈습니다. 정부가 좀 주도적으로 더 강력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업의 근거도 할 수 있고, 어, 추진력을 갖고 기업 주, 국가 주도로 일을 할 수 있도록, 어, 개정안을 냈는데요. 개정안 통과에 정부도 좀 협조 부탁드리고, 이 자율제조 촉진법 같은 그런 특별법도 좀 필요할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도 듭니다. 한번 구체적인 거는 좀 더 따로 건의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네, 알겠습니다.
예.